미국 대통령이 한국을 방문하던 바로 그날 새벽, 북한 내부는 비상사태였습니다. 서해 미사일 기지 전역에 경보가 울렸고 흑룡이라는 암호명의 병사는 실제 미사일 발사 임무에 긴급 투입됐죠. 카운트다운이 끝나고 거대한 화염과 함께 미사일이 400km를 날아갔습니다. 전 세계가 긴장하던 그 순간 발사대에 섰던 그 병사는 믿을 수 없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하나가 숨겨진 북한의 진실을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저는 그날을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서해 미사일 기지 전역에 비상경보가 울려 퍼졌고 저는 침상에서 벌떡 일어나 군복을 걸쳤죠. 손이 떨렸습니다. 아니, 온몸이 떨렸어요. 확성기가 터져나가듯 울렸습니다. 전 병력 특수 임무 준비. 각자 지정 위치로 즉시 이동. 복도는 아수라장이었습니다. 병사들이 뛰어다니고 간부들이 고함을 질렀어요. 안개 낀 새벽 공기는 차가웠지만 제 등줄기엔 식은땀이 흘렀죠. 저는 그때 흑룡이라는 암호명으로 불렸습니다. 중장거리 미사일 섹션을 담당하는 핵심 병력이었어요. 수십 번의 군사훈련을 버텨왔지만 그날의 공기는 달랐습니다. 뭔가 거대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발사대로 달려가는데 선임병이 제 옆으로 바짝 붙어 속삭였습니다. 무협 동무, 오늘 미국 대통령이 남조선에 내려온다더라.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않나. 그 순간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트럼프, 미사일. 이건 단순한 훈련이 아니었어요. 세계를 향한 경고였죠. 발사대 주변엔 당 간부들이 몰려 있었고 지휘부 차량이 끊임없이 오갔습니다. 누구 하나 농담을 하지 않았어요. 눈빛이 다들 날카로웠죠. 칼날 같았습니다. 저는 발사셀 바로 옆 위치로 배치됐습니다. 거대한 미사일이 제 머리 위에 서 있었어요. 저 괴물이 곧 하늘을 찢고 날아갈 겁니다. 연료 주입이 시작됐습니다. 시커먼 액체가 파이프를 타고 흘러들어갔죠. 공기 중에 퍼지는 화학약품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이 미사일이 날아가는 순간 제 인생도 함께 날아가 버릴 거라는 걸. 하지만 저는 명령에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선 질문도 거부도 도망도 없었으니까요. 부대장이 무전기를 들고 외쳤습니다. 전 섹션 최종 점검. 5분 후 카운트다운 들어간다. 제 손이 떨렸습니다. 아니, 온몸이 떨렸어요. 저는 그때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이게 과연 제가 원했던 삶인가? 박주의 사항을 반영해서 전야의 긴박한 발사대 주변은 완전히 봉쇄됐습니다. 보안부대가 삼엄하게 경계를 섰고 고위 간부들이 쌍안경을 들고 우리를 감시했죠. 한 명이라도 이상한 움직임을 보이면 그 자리에서 끌려가는 겁니다. 저는 연료 주입 상태를 점검하며 손을 움직였지만 머릿속은 다른 생각으로 가득했어요. 남조선에선 지금 뭐가 벌어지고 있을까? 트럼프는 뭘 하고 있을까?
갑자기 지휘부 차량 한 대가 급정거했습니다. 차에서 내린 건 평양에서 온 특별감찰관이었어요. 검은 인민복에 금태 안경. 저 사람이 나타나면 반드시 누군가는 끌려갑니다. 감찰관이 천천히 발사대를 돌아보며 걸어왔습니다. 병사들 앞을 지나갈 때마다 모두가 숨을 죽였죠. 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하지만 감찰관은 그냥 지나갔습니다. 저는 가슴을 쓸어내렸죠. 선임병이 다가와 제 어깨를 툭 쳤습니다. 긴장 풀지 마라. 오늘은 김정은 동지께서 직접 보고받으신다더라. 그 말에 주변 병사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최고 지도자가 지켜보고 있다는 건 단 하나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다는 뜻이었으니까요. 저는 미사일을 올려다봤습니다. 저 괴물이 제대로 날아가지 않으면 우리 모두 죽는 겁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오전 5시 27분. 부대장이 최종 명령을 내렸습니다. 전 병력 발사 준비 완료.
T minus 10, 9, 8, 7, 6, 5.
카운트다운 30초 전. 저는 발사셀 옆에 바짝 붙어 섰습니다. 땅이 흔들릴 겁니다. 귀가 먹을 겁니다. 하지만 움직이면 안 돼요. 제 옆에 선 동료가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끝이 아닐 거야. 저는 고개를 돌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제 가슴에 박혔죠. 이게 끝이 아니라면 대체 어디까지 가야 끝나는 걸까요? 기지의 움직임 폭풍 전야의 긴박함. 발사대 주변은 완전히 봉쇄됐습니다. 보안부대가 삼엄하게 경계를 섰고 고위 간부들이 쌍안경을 들고 우리를 감시했죠. 한 명이라도 이상한 움직임을 보이면 그 자리에서 끌려가는 겁니다. 저는 연료 주입 상태를 점검하며 손을 움직였지만 머릿속은 다른 생각으로 가득했어요. 남조선에선 지금 뭐가 벌어지고 있을까? 트럼프는 뭘 하고 있을까? 갑자기 지휘부 차량 한 대가 급정거했습니다. 차에서 내린 건 평양에서 온 특별감찰관이었어요. 검은 인민복에 금태 안경. 저 사람이 나타나면 반드시 누군가는 끌려갑니다. 감찰관이 천천히 발사대를 돌아보며 걸어왔습니다. 병사들 앞을 지나갈 때마다 모두가 숨을 죽였죠. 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하지만 감찰관은 그냥 지나갔습니다. 저는 가슴을 쓸어내렸죠. 선임병이 다가와 제 어깨를 툭 쳤습니다. 긴장 풀지 마라. 오늘은 김정은 동지께서 직접 보고받으신다더라. 그 말에 주변 병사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최고 지도자가 지켜보고 있다는 건 단 하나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다는 뜻이었으니까요. 저는 미사일을 올려다봤습니다.
저 괴물이 제대로 날아가지 않으면 우리 모두 죽는 겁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오전 5시 27분. 부대장이 최종 명령을 내렸습니다. 전 병력 발사 준비 완료. 카운트다운 30초 전. 저는 발사셀 옆에 바짝 붙어 섰습니다. 땅이 흔들릴 겁니다. 귀가 먹을 겁니다. 하지만 움직이면 안 돼요. 제 옆에 선 동료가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끝이 아닐 거야. 저는 고개를 돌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제 가슴에 박혔죠. 이게 끝이 아니라면 대체 어디까지 가야 끝나는 걸까요? 카운트다운. 하늘을 찢은 미사일. 부대장의 목소리가 무전기를 통해 울려 퍼졌습니다. 카운트 시작. 10, 9, 8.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아니, 감으려 했지만 감기지 않았어요. 공포와 긴장이 뒤섞여 몸이 굳어버렸죠. 7, 6, 5. 발사대 아래에서 증기가 뿜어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하얀 연기가 사방으로 퍼졌어요. 4, 3. 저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손톱이 손바닥을 파고들었죠. 2, 1. 그 순간 세상이 폭발했습니다. 땅이 갈라지는 것 같았어요. 거대한 굉음이 귓속을 찢었고 뜨거운 화염이 하늘로 치솟았습니다. 미사일이 천천히 올라갔습니다. 아니, 천천히 보였지만 실제론 엄청난 속도였죠. 하얀 꼬리를 남기며 구름을 뚫고 올라갔어요. 저는 그걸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저 미사일이 어디로 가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동해 상공으로 날아가 400km를 비행한 뒤 바다에 떨어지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었어요. 중요한 건 저 미사일이 세계를 향해 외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를 무시하지 마라. 우리는 언제든 너희를 칠 수 있다. 미사일이 시야에서 사라졌습니다. 주변이 조용해졌어요. 아니, 조용한 게 아니라 제 귀가 먹은 겁니다. 윙윙거리는 소리만 들렸죠. 동료들이 환호했습니다. 성공이다. 발사 성공. 간부들이 악수를 나눴고 병사들이 서로를 껴안았어요. 하지만 저는 웃을 수 없었습니다. 가슴 속에서 뭔가 무너져 내리고 있었으니까요. 저는 그 자리에 멍하니 서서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이게 과연 내가 원했던 삶인가? 그 질문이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침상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죠. 내일도 똑같은 일이 벌어질 겁니다. 모레도, 한 달 뒤도, 1년 뒤도. 저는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걸까요? 탈북을 결심한 밤가족을 위한 선택. 3일 뒤 또다시 비상경보가 울렸습니다. 이번엔 새벽이 아니라 한밤중이었어요. 자정을 넘긴 시각이었죠. 저는 침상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옆 동료들도 모두 일어나 군복을 걸쳤어요. 또야? 이게 대체 몇 번째야? 누군가 중얼거렸지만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복도로 나가니 선임병이 저를 불렀습니다. 무혁 동무, 이번엔 더 큰 거 쏜다더라. 준비 단단히 해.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론 다른 생각이 들었어요. 더 큰 거? 대체 어디까지 가려는 거지? 그날 밤 임무는 취소됐습니다. 기상 악화 때문이라고 했지만 진짜 이유는 아무도 몰랐죠. 저는 숙소로 돌아와 침상에 앉았습니다. 지친 몸을 눕히려는데 지갑에서 사진 한 장이 떨어졌어요. 아내와 두 아들의 사진이었습니다. 저는 그 사진을 주워들고 한참을 바라봤습니다. 아내는 제가 군에 있는 동안 평양 외곽 공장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두 아들은 탁아소에 맡겨져 있었죠. 아이들은 제 얼굴을 기억이나 할까요? 저는 1년에 두 번밖에 집에 가지 못했습니다. 그나마도 3일씩이었죠. 사진 속 아이들은 웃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저 아이들이 자라면 똑같은 삶을 살게 될 거라는 걸. 군대에 끌려가 미사일을 쏘고 명령에 따라 움직이고 의심하지 못하고 질문하지 못하고 그렇게 평생을 살아가는 거죠. 제 가슴이 조였습니다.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니야. 저는 사진을 꼭 쥐고 눈을 감았습니다. 그때 결심했어요. 여기서 나가야 한다. 아이들을 데리고 나가야 한다. 탈북. 그 단어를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적발되면 즉결처형입니다. 가족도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가죠. 하지만 이대로 살 수는 없었어요. 저는 평생 도구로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부터 저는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압록강 귀국과 자유의 혁명. 저는 기지를 빠져나왔습니다. 휴가를 얻어 집에 다녀온다는 명목이었어요. 하지만 진짜 목적지는 달랐죠. 중국 국경이었습니다. 저는 신의주 근처까지 기차를 탔습니다. 거기서부터는 걸어야 했어요. 브로커를 통해 연락을 받았습니다. 압록강 어느 지점에서 만나자고 했죠. 11월 23일 밤 11시. 강변 폐공장 뒤편. 저는 그 시간 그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어둠뿐이었어요. 달도 없었고 바람만 차갑게 불었죠. 강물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강변으로 조심스럽게 내려갔습니다. 얼음이 얼기 시작한 강이었어요. 완전히 얼지 않아서 더 위험했죠. 브로커가 나타났습니다. 중국인이었어요. 말은 한마디도 하지 않고 손짓만 했죠. 따라오라. 저는 브로커를 따라 강으로 내려갔습니다. 얼음 위를 걷기 시작했어요. 발밑에서 찌직찌직 소리가 났습니다. 얼음이 갈라지는 소리였죠. 저는 숨을 죽였습니다. 한 발 한 발. 천천히 조심스럽게. 갑자기 뒤쪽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기다. 저기 누구 있다. 국경 경비병이었습니다. 손전등 불빛이 저를 향해 휙 돌아왔어요. 저는 몸을 낮췄습니다.
얼음 위에 엎드려 숨을 죽였죠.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탕, 탕. 총알이 얼음을 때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기어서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손이 얼어 감각이 없었지만 멈출 수 없었죠. 브로커가 손짓했습니다. 빨리 와. 저는 마지막 힘을 다해 강을 건넜습니다. 중국 땅에 발을 디뎠을 때 저는 쓰러졌어요. 온몸이 떨렸습니다. 추위 때문인지 공포 때문인지 알 수 없었죠. 브로커가 저를 끌어 일으켰습니다. 일어나. 여긴 아직 안전하지 않아. 저는 비틀거리며 일어났습니다. 뒤돌아보니 압록강이 보였어요. 저 너머엔 제가 평생 살아온 땅이 있었죠. 하지만 저는 다시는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중국 탈출 배신과 공포의 연속. 중국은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위험했어요. 브로커는 저를 어두운 창고에 숨겨뒀습니다. 먹을 건 하루에 빵 한 조각, 물 한 병이었죠. 공안이 순찰 돈다. 절대 밖에 나가지 마. 브로커는 그렇게 말하고 사라졌습니다. 저는 창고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있었어요. 쥐들이 돌아다니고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찔렀죠. 3일째 되던 날 브로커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돈 더 내야 해. 안 그러면 여기서 못 나가. 저는 주머니를 뒤졌습니다. 가지고 나온 돈을 모두 꺼냈죠. 이게 전부야. 브로커는 돈을 세더니 혀를 찼습니다. 부족해. 더 내. 없다니까. 브로커는 저를 노려봤습니다. 그리고 돌아서 나가버렸어요. 저는 그날 밤 도망쳤습니다. 창고를 빠져나와 어둠 속을 헤맸죠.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지만 그냥 걸었어요. 새벽녘 중국 공안 차량이 지나갔습니다. 저는 골목 구석에 숨었습니다. 쓰레기통 뒤에 몸을 숨기고 숨을 죽였죠. 공안들이 차에서 내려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이 근처에 탈북자가 있다던데. 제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공안 한 명이 제가 숨은 쓰레기통 쪽으로 걸어왔습니다. 저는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하늘이여, 제발. 그때 누군가 소리쳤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저기 사람 있어요. 공안들이 그쪽으로 달려갔습니다. 저는 그 틈을 타 반대편으로 도망쳤어요. 3개월 동안 저는 중국 곳곳을 떠돌았습니다. 한인교회, 브로커, 또 다른 브로커. 두 번 더 잡힐 뻔했고 세 번 더 도망쳐야 했죠. 하지만 저는 버텼습니다. 돌아갈 수 없다. 절대 돌아갈 수 없어. 그 절박함이 저를 움직였습니다. 한국 도착해서 처음 들은 말, 처음 느낀 따뜻함. 2018년 2월, 저는 마침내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태국을 거쳐 비행기로 인천공항에 도착했죠. 국정원 직원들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검은 승합차에 태워져 어딘가로 이동했어요. 창문엔 커튼이 쳐져 있어서 밖이 보이지 않았죠. 도착한 곳은 보호시설이었습니다.
조사관이 저를 작은 방으로 안내했어요. 앉으세요. 저는 의자에 앉았습니다. 손이 떨렸죠. 조사관이 물 한 컵을 건넸습니다. 긴장 푸세요. 여긴 안전합니다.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울컥했어요. 안전하다고요? 조사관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장무혁 씨, 이제 안전하십니다. 그 말을 평생 들어본 적 없었어요. 안전하다는 말. 더 이상 도망가지 않아도 된다는 말. 저는 참았던 눈물이 터져나왔습니다. 조사는 2주 동안 이어졌습니다. 제가 어디서 왔는지, 무슨 일을 했는지, 어떻게 탈북했는지 모두 말했죠. 조사관들은 제 이야기를 조용히 들어줬어요. 많이 힘드셨겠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제 가슴을 무너뜨렸습니다. 조사가 끝난 뒤 저는 하나원으로 이동했습니다. 거기서 처음으로 따뜻한 밥을 먹었어요. 컵라면이 아니라 진짜 밥이었죠. 따뜻한 국, 반찬, 그리고 김치. 저는 숟가락을 들고 한참을 멍하니 있었습니다. 이게 진짜인가? 옆에 앉은 다른 탈북민이 말했습니다. 진짜예요. 여긴 매일 이렇게 먹어요. 저는 밥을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었습니다. 눈물이 또 흘렀어요. 그날 밤 저는 따뜻한 침대에 누웠습니다. 이불을 덮고 천장을 바라봤죠. 살았구나. 나 살았어. 그렇게 중얼거리며 저는 처음으로 편안하게 잠들었습니다. 하나원 다시 배우는 삶, 다시 세우는 희망. 하나원에서의 3개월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처음엔 모든 게 낯설었어요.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자유롭게 말할 수 있어요. 질문해도 되고 의견을 내도 됩니다. 저는 어리둥절했죠. 질문을 해도 된다고. 북한에선 질문하는 순간 의심받았습니다. 의견을 내는 건 반역이었죠. 하지만 여기선 달랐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습니다. 저기요, 이거 잘 모르겠는데요. 선생님이 웃으며 다가왔습니다. 네, 어떤 부분이 어려우세요? 저는 그날 처음 깨달았습니다. 아, 여긴 정말 다른 곳이구나. 심리 상담도 받았습니다. 상담사가 저에게 물었어요. 무혁 씨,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언제였나요? 저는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대답했습니다. 미사일을 쏘던 날이요. 그날, 제가 사람이 아니라 도구라는 걸 느꼈거든요. 상담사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무혁 씨는 도구가 아니에요. 사람이에요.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 말에 또 눈물이 났어요. 저는 평생 누군가에게 소중하다는 말을 들어본 적 없었으니까요. 진로 수업도 들었습니다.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을 찾아보세요. 뭐든 할 수 있어요. 강사가 말했지만 저는 막막했습니다. 제가 뭘 할 수 있을까요? 북한에선 선택권이 없었어요.
국가가 정해주는 대로 살았죠. 하지만 여기선 제가 선택해야 했습니다. 자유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줄 몰랐어요. 한 달쯤 지났을 때 자원봉사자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무혁 씨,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으세요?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평범하게 살고 싶어요. 가족 데려오고 작은 집 하나 얻고 매일 출근해서 일하고 그렇게요. 자원봉사자가 웃었습니다. 그거 좋은 꿈이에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무혁 씨, 앞으로는 행복해도 돼요. 그 말이 제 가슴을 뛰게 했습니다. 행복해도 된다고. 저는 평생 행복을 생각해 본 적 없었어요. 하지만 이젠 해도 되는 겁니다. 대한민국에서의 첫걸음. 하나원을 수료한 뒤 저는 경기도 작은 도시에 정착했습니다. 정부 지원금으로 원룸 하나를 얻었어요. 작았지만 제 공간이었죠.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가슴이 벅찼습니다. 내 집이야. 진짜 내 집. 다음 날부터 일자리를 찾았습니다. 공장 일자리를 소개받았어요. 자동차 부품 만드는 공장이었죠. 첫 출근 날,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공장 문을 열었습니다. 반장님이 저를 맞이했어요. 무혁 씨죠? 반가워요. 여기서 함께 일하게 됐네요. 악수를 청했습니다. 저는 그 손을 잡으며 울컥했어요. 반갑습니다. 일은 힘들었습니다. 하루 8시간 서서 부품을 조립했죠. 손이 부르트고 허리가 아팠어요. 하지만 행복했습니다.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었으니까요. 한 달 뒤 첫 월급을 받았습니다. 통장을 확인하는 순간 손이 떨렸어요. 이게 내 돈이야. 저는 ATM 기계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내 손으로 번 내 돈. 그날 저녁 저는 편의점에서 컵라면을 샀습니다. 제 돈으로 산 첫 물건이었어요. 원룸으로 돌아와 라면을 끓이며 생각했습니다. 이게 자유구나. 핸드폰도 샀습니다. 중국에 있는 브로커를 통해 북한에 있는 아내에게 연락했어요. 여보, 나야. 무혁이야. 전화기 너머로 아내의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당신 살아있었어요? 응. 살아있어. 그리고 곧 너희들 데리러 갈게. 저는 그날부터 더 열심히 일했습니다. 가족을 데려올 돈을 모아야 했으니까요. 새로운 인생 흑룡, 다시 날아오르다. 2019년 가을, 저는 마침내 가족을 만났습니다. 아내와 두 아들이 중국을 거쳐 한국에 왔어요. 인천공항에서 가족을 기다리는 동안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도착 게이트가 열렸습니다. 아내가 보였어요. 아들들을 양손에 잡고 걸어 나왔죠.
저는 달려갔습니다. 여보, 아빠 왔어. 아내가 저를 보고 주저앉았습니다. 당신, 정말 당신이에요? 저는 아내를 안아 올렸습니다. 그래, 나야. 무혁이야. 아들들이 저를 올려다봤어요. 아빠. 맞아요? 저는 무릎 꿇고 아이들을 꼭 안았습니다. 그래, 아빠야. 이제 우리 다시는 떨어지지 않을 거야. 저희는 울면서 공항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쳐다봤지만 신경 쓰지 않았어요. 저는 그날 처음으로 완전한 자유를 느꼈습니다. 지금 저는 대한민국에서 평범하게 살고 있습니다. 공장에서 일하고 퇴근 후 아이들과 놀아주고 주말엔 가족과 공원에 가죠. 어제는 큰아들이 말했습니다. 아빠, 저 나중에 소방관 되고 싶어요. 저는 아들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그래, 뭐든 될 수 있어. 여긴 내가 원하는 거 다 할 수 있는 곳이야. 가끔 서해 미사일 기지가 생각납니다. 그날의 굉음, 화염, 그리고 공포. 하지만 더 이상 악몽은 아니에요. 그건 제가 지나온 길일 뿐입니다. 저는 어둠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폭풍을 뚫고 걸어왔죠. 그리고 지금 빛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흑룡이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이젠 그냥 장무혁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자유롭게 사는 한 사람일 뿐이죠. 저는 말합니다. 인생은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둠이 아무리 깊어도 폭풍이 아무리 거세도 빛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저처럼요.